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네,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촬영을 하네요.
네, 정말로 오랜만에 이런저런 바쁘다는 이유로 간만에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봅니다.
네.
아, 어느덧 이천이십 년하고도 이월 중순이 지나고 있죠.
음.
음, 당분간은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겼으니까 꾸준하게 연기와 배우에 관한 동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의 꾸준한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 간만에 올리는 만큼 좀 소프트한 내용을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다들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한 꿈을 꾸고 있겠죠?
네.
근데 좋은 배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좋은 배우가 되려면 좋은 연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근데 좋은 연기를 하려면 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습관들을 먼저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배우는 결국 자신의 몸과 마음을 활용해서 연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신이 연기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이상한 습관들이 있으면 관객이나 시청자들은 연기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되겠죠.
음. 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연기를 보는 사람들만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사실 연기자 자신이 이상한 습관들을 가지고 있으면 연기를 하는 자기 자신도 집중을 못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사용하는 습관들을 나열해 볼 테니까 자신이 그러한 습관이 있는지 없는지 자가 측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네. 마-
뭐, 어, 어떤 것들은 본인이 연기를 하면서 바로 느껴지는 것도 있을 것이고, 어떤 건 본인은 연기를 할 때 전혀 인식하지도 못했는데 습관적으로 하는 동작들도 있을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습관들, 이게 더 큰 문제가 되겠죠. 음.
사실 그 습관들을 발견하는 것 자체가 시간이 꽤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연기 훈련을 한다고 하는 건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이러한 것들, 여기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어야지만 그러한 습관들을 자기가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겠죠.
네네. 음. 네. 음.
어.
네네.
그래서 배우는 결국 자기가 인식할 수 있는 습관들, 이런 건 뭐 바로바로 인식하고 교정하면 되겠지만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습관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거는 뭐 인식도 못하는데 교정할 수가 없겠죠.
<laughs> 그쵸.
그래서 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어쨌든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습관을 알려면 자기가 연기하는 모습을 뭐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방법이 있겠죠.
네.
물론 여러분의 연기를 객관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면 뭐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는 게 제일 좋을 거고요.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일단 스마트폰으로라도 자신의 전신이 들어갈 수 있게끔 거리와 각도를 맞춰서 촬영을 해보기를 바랄게요.
음. 네.
준비가 되시면 카메라를 향해 연기를 해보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연기가 끝나고 나면 모니터를 해보길 바랄게요.
네.
근데 혼자 셀카 모드로 촬영하는 게 어려우면 주변 누군가한테 부탁을 해봐도 좋을 거예요. 뭐 필요한 경우는 화면을 이렇게 확대해서 자신의 신체를 부분 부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걸로도 만약 부족하다면 컴퓨터에 옮겨서 좀 더 큰 화면으로 봐도 좋겠죠.
네. 네네.
그래서 모니터를 했더니 신체 특정 부위가 뭔가 이상한 것 같으면 주변 분들한테 그 신체 위주로, 뭐 이제 어깨가 힘이 들어가 있으면 어깨 위주로, 아니면 뭐 너무 미간에 인상을 쓰는 것 같으면 미간 위주로 그렇게 클로즈업을 해서 촬영해 달라고 부탁하길 바랍니다.
음.
자, 일단 여러분들이 대사 연습을 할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앞뒤로 흔들리지 않는지, 혹은 대사를 할 때마다 머리가 흔들리지 않는지 이런 분들을 확인하길 바랄게요.
네. 음. 네.
이렇게 몸이 흔들리거나 머리를 흔들면서 대사를 하면 관객들이 여러분들의 연기에 집중할 수가 있겠어요?
음.
없겠죠.
네.
어. 만약 이렇게 흔들면서 대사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머리나 몸이 흔들리지 않게끔 신경을 쓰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대사를 할 때 어깨가 잔뜩 움츠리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대사를 할 때 혹시 팔에 잔뜩 긴장을 주고 있지 않은지, 혹시 뭐 손가락이 움츠러들지 않는지, 그리고 발가락이 움츠러들지 않는지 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음.
만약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어깨가 움츠러들거나 손가락이나 발가락, 신체의 어떤 부분이 움츠러든다면 여러분들은 흔히 얘기하는 손발이 오그라드는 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음.
여러분들이 그토록 비난하는 손발이 오그라드는 연기.
네.
음. 손발이 오그라드는 연기를 안 하려면 여러분들이 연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네.
즉, 여러분의 손이나 발, 표정, 몸짓이 여러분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걸 모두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음. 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에 신경을 쓰면, 어, 쌤, 근데 그런 걸 신경 썼더니 감정이 집중이 안 돼요. 이렇게 항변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음.
<laughs> 집중.
네.
여러분, 여러분이 연기할 때 손발이 오그라들 때 느끼는 집중은 있잖아요.
네.
집중이 아닙니다.
음.
그냥 일종의 강박관념이자 긴장일 뿐이죠.
네.
그런 상태에선 제대로 된 연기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진짜 집중된 연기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네.
어쨌든 이번엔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여러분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모니터를 하기를 바랍니다. 장면에 실제 상대가 있다고 생각하고 연기를 해보는 겁니다.
네.
즉 대상이 뭐 엄마가 됐든 친구가 됐든 아니면 뭐 연인이 됐든 대사의 내용에 따라 대상이 달라지겠죠.
네네.
이때 여러분이 정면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여러분의 눈동자가 눈의 센터에 있는지, 아니면 눈동자가 한쪽으로 치우치고 있지 않은지, 이런 식으로 딴 데를 보고 있지 않은지, 이런 걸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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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사람들은 얼짱각도처럼 자꾸 사선으로 이렇게 상대방을 보는 경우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좀 아까 제가 시범을 보인 것처럼 눈에 흰자가 보이게끔 눈동자를 위로 치켜뜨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왜 그런 생각하는 거야? 날 사랑한다면서 왜 그런 생각을 할까봐 이런 식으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야, 상대방을 봐야지 그러면 저 보이는데요?
음.
카메라 봐봐. 저 카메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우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뭐라 그러면, 아, 제가 원래 백안이라서 저 원래 이래요.
음.
너 일로 와봐. 네? 이렇게 이제 제가 갑자기 말을 돌리면 시선의 초점이 저를 딱 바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은 너 눈 위로 안 뜨잖아.
네.
근데 보면 어, 저는 지금 아까랑 똑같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 어, 자기를 객관적으로 인식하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니까.
네.
근데 어쨌든 시선들이 이렇게 불명확하게 초점이 맞지 않는 경우는 뭐냐면 결국은 대상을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죠.
네.
즉, 내 것만 하느라고 뭐 감정 있는 척 연기하려고 잔뜩 긴장을 해갖고 눈동자가 내 의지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죠. 혼자 연습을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셀카를 찍어도 눈이 작아서 촬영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렇게 멀리 두고 이렇게 찍으면 내 눈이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네.
그러니 차라리 다른 사람들한테 정면 각도에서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찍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은 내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으면서 왜 그런 생각하는 거야?
음.
이런 식이 되면 좋은데 왜 그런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지, 아니면 왜 그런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되지 않는지, 아니면 왜 그런 생각하는 거야?
음.
이렇게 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카메라 옆에 어떤 인형이라도 딱 두고 그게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해보는 것도 좋죠. 바로 옆에.
근데 뭐 카메라 옆에 뭐 인형을 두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카메라를 보고 해도 되는 거잖아요. 원래 우리가 뭐 영화 촬영을 할 때 카메라를 절대 보면 안 되는 거지만 기자 리포팅을 한다고 생각하고 카메라를 응시하고 한번 해보는 것도 뭐 좋은 연습 방법일 수가 있죠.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예, 상대 눈이라고 생각하고.
네. 그쵸.
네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연기를 처음 할 땐 앞에 대상이 있으면 좋지만 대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상을 자꾸 있다고 생각하고 인식하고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연기는 원래 상대방과 주고받는 거니까.
네네.
근데 이제 우리가 연기를 처음 배우면 상대방과 주고받기보다는 자기 혼자 대사를 갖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래서 이제 시선에 초점이 없는 경우가 좀 많이 있죠. 근데 이제 대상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연기가 제대로 될 수 없기 때문에 대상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하는 그런 버릇들을 키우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리고 이번엔 카메라 앞에 바른 자세로 서보길 바랍니다.
네.
어, 정면으로도 서보고 이렇게 측면으로도 서보길 바랄게요.
네네.
정면으로 섰을 때 여러분의 몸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았는지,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았는지 뭐 확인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측면으로 섰을 때 여러분의 목이 이렇게 거북목처럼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길 바라겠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서 있으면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나간 친구들.
네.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그렇다 보니까 상체는 약간 뒤로 제껴지고 그래서 목은 이렇게 거북목이 되는 거죠.
네네.
어, 이게 뭔가 자세가 이제 불균형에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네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좋은 연기를 하려면 신체의 바른 정렬, 즉 신체를 바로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자꾸 막 이렇게 자세가 이런 식으로 막 꺾어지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바랄게요.
맞아요. 네. 네. 사실 네, 그게 기본 자세죠. 사실 뭐 한, 한쪽 짝다리를 짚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어떤 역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쓰일 수는 있지만 애당초 자기 몸이 그런 상태이면 기본기가 그쵸, 부족한 것이니까.
네, 네. 음. 네. 그쵸? 네네. 네. 뭐냐면, 뭐 짝발을 짚을 수도 있어요. 몸이 기우뚱할 수도 있죠.
네.
근데 그게 어떤 캐릭터 때문에 내가 어떤 특정한 순간에 짝발을 짚거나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내내 짝발밖에 못 짚어요. 그리고 내내 몸이 기우뚱해요.
음. 음.
근데 무슨 역할을 하던 그래요.
네.
그럼 이제 이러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어.
역할이 한정돼 있죠.
네. 척추가 캐릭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척추를 갖다가 얼마나 똑바로 세울 수 있느냐.
네.
이게 배우한테는 되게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왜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냐면, 여러분의 신체가 바르게 서 있지 못하면요, 여러분의 몸 속에 있는 근육들 있잖아요.
네. 음. 네.
그 근육들은 그 근육이 쓰, 쓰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활용이 되지 못하고 그냥 그 잘못된 자세를 지탱하는데 많은 힘을 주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긴장에 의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네.
그런 게 긴장입니다. 그렇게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자연스러운 동작도 할 수 없고요.
네.
자연스러운 복식 호흡도 힘든 상태가 됩니다.
그쵸.
따라서 이런 문제를 극복하려면 매일매일 스트레칭도 하고요. 막 이제 이런 거 하잖아요.
네.
스트레칭 이런 것도 하고, 어.
네.
그리고 이제 근육을 이완하기 위한 훈련들을 하는 거죠. 뭐 일단 단순하게는 이런 정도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네.
음, 배우가 연기를 한다는 건 결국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탕으로 역할을 표현하는 건데, 자신의 몸뚱아리 하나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좋은 연기도 할 수 없고 좋은 배우도 될 수도 없을 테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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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이상으로 좋은 연기를 위한 안 좋은 습관 자가 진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동영상에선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좋은 배우가 되는 그 순간까지 K액팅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